뭐 대박이에요. 와우.
우선 저희 서울 버거베어랑 인테리어가 아주 흡사하고 저희는 노란색이었는데 분홍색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색깔이. 공간이 되게 넓은 것 같아요.
서울 거보다 훨씬 넓은 것 같죠?
서울보다 한 다섯 배 넓은 것 같은데요. 여기까지 와서도 제가 이제 전단지를 돌리러 나왔는데요.
공사네.
다 돌릴 때까지 들어오지 말래요. 이번에 햄버거집 오픈했는데 자, 지금 아이스크림하고 이렇게 거절을 한다고?
부산 사람들은 자본승우를 모르나 봐요.
여기서도 먹힐 줄 알았는데 햄버거집 오픈했는데 난리 나서 와보세요. 맛있습니다.
씁쓸하다, 씁쓸해. 차에 왜 줘, 그거를.
오늘은 좋은 날, 사랑이 넘치는 날, 정말 즐거운 날.
부산 분들이 <laughs> 호불호가 강하시네요.
저도 부산 분들 무서워해요.
햄버거 맛있으셨나요?
네, 맛있었어요.
어떤 메뉴 드셨어요?
레트로 먹었죠.
레트로 치즈버거요? 네. 어, 맛은 어떠셨어요?
네, 맛있었어요. 맛있었는데 솔직한 너무 커가지고
아, 드시기 좀 불편하셨나요? 저희가 사실 서울에서 이미 일 호점이 있어요. 네. 이제 곧 바로 부산을 이 호점을 낸 건데 어떠, 어떠실 것 같으세요?
일단 맛도 있고 직원분들도 친절하시고 지금 손님도 많으신데 오픈바리도 있어요.
오픈말이? 네, 어떻게 맛있게 드셨나요? 어떤 메뉴 드셨어요?
저는 매운 거.
매운 거요? 레트로 매운 버거 드셨어요? 오, 세트, 혼자 세트 드셨어요? 간장게장 혼자 드셨겠네? 오늘 어떻게 맛있게 드셨나요, 햄버거?
네, 맛있어요.
메뉴 어떤 거 드셨어요?
레트로 버거베어. 어, 저는 슈림프.
아, 딱 진짜 솔직하게 맛 어떠셨어요?
진짜 맛있어요.
버거베어가 서울 논현에 있거든요.
아, 검색해봤어요.
아, 검색해보셨어요? 이제 그쪽에서 바로 이 호점을 낸 거예요. 그러면은 부산에 계시잖아요. 이게 부산에서 먹힐 것 같다, 안 먹힐 것 같다.
약간 학교 밑에 있으니까 학생들이 점심시간에 많이 먹을 것 같아요.
네. 인테리어는
신경 많이 썼다.
신경 좀 썼다 이런
네, 엄청 화려하고.
약간 여신을 사로잡기에 충분한가요?
와우. <laughs> 감사합니다. 아까 자본승우를 제가 찍어줬는데 지금은 쿠도리의 썬구리뷰예요. 사람이 굉장히 많은데 보시면 국제시장이거든요.
우와.
일단 한번 들어가서 구경을 좀 해볼게요.
네.
사람들이 저를 조금씩 <laughs> 쳐다보기 시작하는데
어떠신가요?
아, 이게 혼자 있으니까 되게 외롭네요. 그냥 버거베어를 내가 할걸. 모르는 사람 많은데 괜히 내가 한다 그러는데. 자본승우랑 제가 배가 많이 고픈 상황이라서 아까 버거베어 알바하느라고 밥을 못 먹고 마침 지나가다가 돼지국밥집을 하나 찾았거든요.
너무요. 음.
근데 여기가 배틀트립에 나온 곳이래요. 돼지국밥집인데 저희가 돼지국밥을 안 시켰어요. 그 좀 더 좋은 걸 먹고 싶어가지고 저는 수육백반, 그리고 자본승우는 내장국밥. 그리고 여기 물이 좀 특이한 걸 주네요. 계열매차. 아, 헛계열매차구나. 아, 제 쪽에서 봤을 때 계열매차여가지고 맛을 좀 볼게요. 이게 지금 부추 말고 아무것도 없거든요. 이걸 넣어 먹는 건가?
찍어서 드시는 것도 추천드리던데요.
진짜 그냥 부추국. 어, 뿌예. 사장님, 여기 이 수, 이거를 여기 넣어서 먹는 건가요?
<laughs> 여기 소스 찍어서 김치 싸서 먹고, 음, 그 이제 그게 더 맛있는, 이게 수육이 더 맛있는 고기지.
네. 아, 이건 그냥 국물로 먹는 거고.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질도 좋고.
네, 감사합니다.
그 전에도 한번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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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머시기 그 와서 이 자리에 앉아서 먹방 찍고 갔는데.
아, 정말요?
아, 그래요?
아, 턱형, 턱형 왔었나?
응, 턱경.
아, 턱형이 왔었어요?
<laughs> 응, 와가지고 진짜 멋있게 찍고 갔어.
아, 어, 정말요?
응, 수백하고 국밥하고 두 가지 시켜서 혼자 먹어가면 <laughs> 저기 고, 고삼인데
오, 오,
네네.
엄마 유명한 톡방이라는데 그 엄마 이랬는데 거기 나왔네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봤지.
오.
그래서 이거를 찍어서 먹고 국물은 그냥 떠먹는 거래요. 그럼 일단 순대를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기대되시나요?
보이나요?
와,
영롱하죠? 한번 찍어서 먹어볼게요. 이거랑
언니야, 나를 먹어.
새우젓을 조금 얹어서
응, 응, 먹어, 동상아. <laughs> 이게 없어 보니까.
먹어보겠습니다.
응? 절대 안 그러는 게 다급하단 말이다.
어떠세요?
저기서 해놔서.
순대.
먹어야 돼.
그냥
약간 찹쌀, 찹쌀 순대 같은 그런 맛이거든요.
김치에도 아까 한번 싸, 싸서 드셔보시면 맛있을 거라고 하시던데.
아, 그래요? 기가 막히네.
와, 와.
이거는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 같아요. 제가 먹어볼게요.
아, 이게 조합 이천 원이에요.
그분이 오셨습니까?
더 대박이에요. 되게 쫄깃쫄깃하고 고기가 너무 잘 익혀진 육질이 되게 괜찮아요.
오, 와, 한 번만 흔들어 주세요. <laughs> 자, 쿠도리님에 이어서 저도 내장국밥을 시켰는데요.
내장국밥이라며.
우선 비주얼은 부추가 많이 들어가 있는 거는 공통적이고요.
음.
새우젓으로 간을 좀 하고, 좀 저는 자극적으로 먹는 거 좋아하는 편이어서
일찍 죽어요.
내장이 미쳤는데요.
어, 그래요?
와,
무슨 맛이에요? 미친, 미친 거 말고 어떤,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되게 고소, 비리, 짭조름, 신 감칠맛이에요. 그러니까 내장 특유의 그런 향이랑 되게 식감도 그렇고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해지는 맛이, 맛이거든요, 이게.
음.
이거는 따로 먹으면 안 되는 맛이에요.
어, 비주얼 좋은데요?
와, 진짜 피디님은 후회하실 거예요. 맛있는 걸 못 먹다니.
그러게요.
그러니까 여름에도 하루살이 같은 거는 뭐 별로 있어.
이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와.
거짓말 우아랑 진짜 우아랑 뭐가 다른가요?
거짓말 와는 좀 짧게 치고 빠져요.
아,
와. 근데 진짜 와는
황제성 아닌가요, 그거?
와.
그럼 일단 저희가 배가 고프니까
먹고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저희가 일단 먹고 오겠습니다.
안녕.
빠잉.
국밥은 어떠셨나요? 만족, 만족할 만하세요?
너무 맛있어요. 오, 슈프림도 있어요. 역시 국제시장이라서.
우와.
와, 이거는 거의 미국에서만 볼 수 있는 디자인 같은데. 인형 가게 같은데 제가 인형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정말 잘 어울리세요.
제가 제일, 제일 좋아하는 토이스토리의 알린입니다.
음.
어, 저희 진짜 좋아하는데 저희 실사 크기 사이즈로 살려고 하고 있거든요.
우와.
독점 계약하셨나봐요.
미국 안 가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에스엔에스에 많이 돌아다니는 그 눈물개구리
어, 그러게요.
비가 오는 날 만들었나봐요.
와, 인형 가게 들어오시니까 멘트가 혼자여도 술술 나오시는데요.
아, 제가 진짜 인형 진짜 좋아하거든요.
우와. 어, 지금 싱크 아주 좋아요.
슈프림 지퍼라이터가 팔천 원밖에 안 해요.
같습니다.
이거 좀 탐나는데요?
법인카드를. <laughs>
탐날 거예요. 와, 이 인형은 진짜 옛날에 봤던 인형 같은데.
와. 어, 방금 동심의 세계로 갔다가 오신 듯한 얼굴이세요.
근데 방금 나왔어요, 지금. 정신 차려가지고. 뚝배기, 뚝배기.
이거 할로윈 때 써도 되겠는데?
내년이요?
네.